감좀 잡자 어, 감좀 잡자 어, 감좀 잡자 어. 참나 이래도 베이네 개웃기네 두번째 공격때는 무조건 막을 수 있나봐 이렇게 게임 시아하네어 어, 어렵다 아, 어, 어려워, 게임이. 어, 게임이 어렵다. 아, 어렵다, 어렵다. 무게 없어요. 야, 저총 있나? 약간이 어렵구만. 피하고, 두 번째 공격 때. 왜또첫 번째 때 저렇게 되지? 어, 저럴 때는 피하고 무조건. 어, 두 번째 때. 어. 이거, 어, 이것만 해? 아, 아, 뭐야, 막았는데. 어, 뭐야, 넌. 아, Y를 누르고 때려야 되나? 아까 안 되는 것 같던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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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돌격으로 오는 거구나. 아, 됐다. 아, 되네. 아, 되, 아 이렇게. 아, 됐다, 됐다. 아, 근데 때리는 거. 이건 아. 스크랩. 어, 뭐야, 또 왔어? 어, 뭐야! 어, 잡고. 몇 명이랑 싸우는 거야? 잡고. 게임은 쉽다. 어, 게임은 쉬운데. 아, 칼이 있네, 저기. 아, 진짜 그러칼잡자칼잡자 어, 튼 어, 와, 뭐야, 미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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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번 가자, 두번 가자. 뭐야 왜 안뜨지? 아 됐다 바꾸시고 어. 차 하나 구하기 진짜 쉽네 뭐야 저건 또이 뭐야 LB뿔어서 비는 투암 파이어 더 워크 스포트러스 샷건 그리고 L X 누른 다음에 슬라이딩 아 이렇게 이렇게 쓰면 샷건이구나 그러니까 저기 연료 탱크를 쏘면은 와 퓨어 탱크를 또 쏘면 되네 왜거자기 슬로우 모션도 있어 프레임 저하가 아니고 이거 슬로우 모션 된 거예요, 게임이. 아이고. 잠깐만, 이거. 아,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오우, 쟤 껴. 오, 내가 더 아프네? 버려 버려. 무시해 그냥. 오! 주소리의 미션 터블레터 어제는 못 오네. Good, good, good. In the graveyard. Huh? Oh, wait, something's loose. I can fix it now if you stop, or later at my sanctum. It's your choice. 어, 막 돌도 부시고 나냐? 아 근데 진짜 아나 이거 내가 봤을 때 운전 조작감은 진짜 최악인데, 어, 운전 조작감이 정말 안 좋은 것 같아. 다음 거 다졌거든. 운전 조작감이 너무 안 좋아. 너무 차가 계속 미끄러져. 그 옛날에 그 GTA 4에서 코맨 모는 느낌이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님이 해보시면 저흑킹님 공감하시죠 진짜. 아차 개미끄러지는데? 패드로 해도 이렇게 미끄러지는데? 어 강아지 왔다 짖지마 이씨 강아지가 이씨 아, 스타트 미션 그래서 달리자 헤이 맨! 아우, 대 진짜, 진짜 짜증나 생겼다. 이간인데 인공 인 했어. 그럼 뭐 차에다 넣는 건가? just 뭐 junk and parts. yeah, but the j a tap t s n 뭐하라고 이제? 아, 저 나가라고? 지금 이 게임이 스팀에서는 아마 6만 원에 팔고 있을 거예요. 웹사이트에서 사시는 게 좋아요. 아, 자는 건줄 알았네. 무인가 이게 다다차 부품인가? Got the j a c t 스파크. 아, 맞네. 이거 뭐야? 스나이퍼. 뭐야? 어... 람민 그릴, 암어, 엔진, 어... 타이어, 부스터, 림스, 스파크, 카바디, 리페어 스피드, 리페어 스피드.

We just get him. It'll be easy with the hot Yes, but first, Scroto's war boys are out there, hmm. and if we don't weaken their numbers, why, it'll mean the end of you, me, and the magnum opus. All right, let's do it. <laughs> <laughs> 안 나왔어요. 어디로 가라고 그래서 어 나온다 디스트로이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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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부실해 개 같은 거 근데 이것도 부시면은 그게 나오네 음 스크랩이 나오네 이거 먹어줘야지. Y를 꼭 누르고 있어야 돼. 저기도 있네. 오우와 아! 야, 이거 미친. 야, 점프들 뭐하러 만들어놔. 차가 부서지는데. 아, 씨. 부수러고부수러고 한번 뛰어 내려와. 야 야, 저기 또 있네. 이건 뭐야, 또? 야, 씨. 아 이거 배트맨 베꼈네? 뭐야? 아, 됐다. 이거 배트맨 베꼈네! 아 이걸 벗기네. 이 갑자기 뜬금없이 만나가지고 딱가리 제대로 하네. 아맞다 워너브라더스지. 아 하기사. 음. 아 그걸 입고 있었네. 그래서 이렇게 그냥 대놓고 벗고. 아이고. 이제 제네라 한번 뚫려는 건가? 음, 됐다. Let's see. 존 g e t s defended. 아, 작전서 얘기하는 거야? 이거 나올 때뭐 없나? 없는 것 같은데. 뭐야? 뭐 하나 내가 뭐부터 봐야 되나? 아 스나이퍼 아. 프저아 아. 스나이퍼 이프도 있네. t 음. 음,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게 해석이 안 되니까 좀 그렇네. 그러니까 완전 저기 지금 털 생각이네. 얘네는 음, 약간 배트맨 같은 느낌도 솔직히 없지 않아 있네요. 약간 평점의 낮은 이유도 알것 같고, 일단 타격감이나 이런 건 굉장히 재밌는데, 근데, 근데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보면 타격감마저도 약간 배트맨 같아요. 진짜! 아, 어, 프레임, 프레임. 이걸 뭐 어떻게 해야되지? 아. 맞아, 맞아, 맞아. 가까이 가서 그, 저걸 무너뜨려야 되는데. 아, 오, 와, 개쎄. 안 맞았다, 근데. 아니, 뭐 닿질 않아니뭐질 않아. 잠깐만 와 개아파 와 개쎈데? 아저는뭐 어, 어떻게 하라는거지? 왜왜왜그 체인이 안나오지? 체인 걸어가지고 내가 봤을때 이렇게 내려오는것 같거든요? 오와 개쎄 차와씨왜 체인 거는 버튼이 안나올까? 에에 그러니까 나도 그건것 같은데 그게 안나와 어 물도 없는데 이 바꿔야 되는 거야 샷건을 그러면 이거 샷건을 바꿔야 돼 그러면 이게 상황마다 바뀌는 게 아니구나 어떻게 바꾸지 바꾸는 기능 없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와 그리고 이거 이건 체력이 안 찬다 다시. 와 미친 뭐야 저거 지원군 요청하나? 어 이거 망한 거 같은데 망했네 아와 이거 진짜 아니다 왜안 나올까 저게 나와야 내가 할 텐데 저게 안 나와 그 체인 거는 게 나와야 되는데 거는 데가 안 나오네 체인이. d e 아, 버튼을 르는 <못 웃음> 건가? 아까도는 또 LB 누른 다음에 조준해서 갑자기 뭐 B 누르라 그래서 B 누르던 얘가 쐈거든. 근데 왜 이번에 샷건밖에 안 나가냐? 이게 돼야 될 텐데. 이거 봐, 샷건밖에 안 나가. 응. 어. 명령어가 나와야 되는데. 뭐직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더 가까이 가야 되나? 어, 요 요런 또안 뜨는데, 아예? 거 뭐야? 왜 이러지? 어, 안 떠, 갑자기 또. 아, 샷건이 없다고 또안 뜨네. 뜨는... 아아 야, 됐다, 됐다, 됐다. 아, 바꾸는 거구나. 그거 맞네요. 음, 응, 바꾸는 게 있네. 사그 그게 아까 자동으로 바뀐 거였어. 아. 이거 만능이잖아 아, 내리자 그냥. 아. 내려. I'm going white h 어, 이거 뭐야 또? 아, 이까 그러니까 제가 보스 같은 애들이구나. 덤벼. 에스끼들아다 처리해 줄게. 워버이 맞네. 그렇지, 칼. 덤벼. 아, 아, 잘못 것같다 어허! 어, 근데 타격검 지린다. 배트맨보다 훨씬 낫다. 아, 배트맨 진짜 씹노잼이야. 솔직히 얘기하자면, 진짜로. 인정, 인정. 이거구나. 브레이크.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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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됐어. 뭐야? 어, 이제 그냥 떨어진 거야? 와, 미친 몸다 분해됐어. 어? 아, 이거. 됐다. 사진이네? 어, 맥스! 위 we m 위니스 you. c o m 유, b a c 너가 돌아오게 보, 어, 너가 보고 싶어. 기다리 기다리 기다 어니가 오게 기다릴게. 뭐 대충. 아유 그냥 한 번에 열리는 게 없어. 한 번에 열리는 게. 얘들아 다 내려와. 새끼들아 다 내려와. 어너도칼 들었니? 너 누가 그런 거 하래. 이게 어디서 칼칼칼 같은 거두어 이쪽끼도 바로? 아아아 아. 야야야 개나 야, 야, 쑤셔라 어개막 쑤신다 그렇지 어어어어어어어어 어어, 미친놈이고 아여 미친 광전사무도 개무섭네 저거 진짜 아한번더쓸줄 몰랐어 방격 준비하고 있었는데 한번더 쓰네 연속으로 제 연속으로 하면 안 쓴다니까 아, 됐어, 다시, 다시, 다시. 근데 개새가 잘돼 있어도 좋아요.